안녕하세요, 가자캠핑입니다. 오늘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트럭캠퍼 오늘 전시품으로 하나 출고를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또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제품은 기본 삼백팔십만 원짜리 트럭캠퍼인데요. 구매자분께서 방충망까지 설치 의뢰를 하셔가지고 방충망까지 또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런저런 모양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소개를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기존 설명을 드렸다시피 양쪽에 창문이 하나씩 두 개가 있고요. 뒤편에 문에 창문을 하나씩 해서 총 창문 네 개로 설치를 해가지고 마무리를 한 제품입니다. 내부를 깔끔하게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전기 스위치 박스 겸 간단한 조그만 수납장 이렇게 설치를 했고, 그래서 이 제품은 기존 영상에서 한번 보셨지만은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렸고, 뒤에 방충망 전체적으로 설치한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끝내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